네, 그 하지정맥류가 일반인한테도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됨으로써 TV에서도 이 하지정맥류 증상을 개선하는 약들에 대해서 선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약들이 정말로 하지정맥류 환자들을 고치거나 아니면 진행을 억제하는가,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 그래서 제가 이 약이 이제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맥혈액순환 개선제라고 얘기를 하는 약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약들은 대부분 공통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면 이게 정맥이 울혈이 됐을 때, 울혈이 됐다는 것은 정맥이 정체가 돼서 그 정맥이 확장을 한 다음에 정맥 주변으로 정맥 안에 있던 이 피 성분들이 약간 새 나오는 상태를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정맥 내에 피가 정체가 돼서 정맥이 확장을 하게 되면 이 혈장 성분들이 정맥 바깥으로 약간 빠져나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이 정맥 주변에서 어떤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보통 염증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고름이나 뭐 이렇게 빨갛게 되는 걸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실제 이게 염증이라는 그 정의는 어떤 부분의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 있는 뭐 백혈구나 이런 혈구세포들이 모여들게 되고, 그 세포들에서 여러 가지 물질들을 분비하는 상태, 보통 사이토카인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요. 그런 물질을 많이 분비해서 그 주변에서 여러 가지 그 시그널들이 나오면서 어떤 이벤트가 생기는 상태를 이제 염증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쉽게 얘기해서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이제 경찰차도 오고 막 사이렌도 울리고 차들도 정체가 돼서 잘 지나가지도 못하면서 사람들이 막 와서 이렇게 구경을 하게 됩니다. 구경을 하게 되다가 이제 경찰차가 와서 그 상황을 정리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이벤트가 보여서 뭔가 이렇게 많이 모여들고 그 모여든 세포들에 의해서 이런 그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주변이 굉장히 이제 분주해지는 상황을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염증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염증 반응은 이런 모여든 백혈구에서 분비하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염증 반응은 더 많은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사이토카인을 또 더 많이 분비해서 더 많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가 먹는 정맥 혈액순환제는 이렇게 정맥이 울혈되었을 때 나오는 특정 사이토카인 물질을 억제시켜서 이런 염증 반응이 파급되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울혈이 더 심해지는 걸 막아주고 이제 혈액순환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게 되면 특별한 문제 없이 다시 원활하게 정상적으로 혈액순환을 돌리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지정맥류는 사실 밸브가 문제가 생겨서 피가 특정 지역으로 고이는 현상입니다. 복체정맥 내로 고이든 뭐 피부에 있는 표재정맥 쪽으로 고이든 어쨌든 특정 정맥 내로 밸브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서 피가 정체가 돼서 생기는 질환을 이제 하지정맥류라고 보통 일컫는데요. 이렇게 정체가 되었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염증 반응들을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그 밸브 시스템을 고쳐주는 건 절대 아니고요. 혈액을 다시 막 위로 막 펌프질해서 보내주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정맥 혈액순환제의 특징은 더 정맥이 울혈되고 울혈된 정맥이 더 계속 이런 울혈과 염증 반응이 파급되는 것을 지시하는 그런 어떤 사이토카인 물질들을 억제시켜서 그런 염증 반응이 파급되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후처리를 해주는 약이지, 이거를 문제가 생긴 부분을 고쳐주는 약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이런 약은 뭐 언제 써야 되느냐? 이런 약은 하지정맥류 수술을 하고 나면 피가 이제 거꾸로 다리에 정체되는 고이는 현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없어진 후에 이제 기존에 생겼던 그 염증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줄여주는 보조제로서의 역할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부정맥이 안 좋아서 이제 다리가 이렇게 붓고 이런 정맥 확장이 생기는 분들의 그 염증 반응을 좀 차단해주는 보조제로서의 역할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맥순환 개선제를 하지정맥류 치료로 생각하시고 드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정맥이 정체가 돼서 생긴 울혈 상태의 염증 반응을 좀 줄여줌으로써 하지정맥류 치료 후에 회복을 빨리 시킨다든지, 아니면 이제 안쪽에 다니는 그 심부정맥의 흐름이 느린 환자들에서 그 느린 심부정맥의 흐름 때문에 생기는 다리의 울혈이나 염증 상태를 좀 줄여주는 보조제로 생각을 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